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벌써 12월 1일입니다. 올 한 해가 벌써 이렇게 지나가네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아직도 은혜로운 한 달이 또 남아 있습니다. 오늘 12월을 시작하면서 올 한 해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또 열매를 거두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 날마다 주시는 새로운 아침은 위대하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세상 속에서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을 일으켜 주옵소서. 오늘도 이웃을 사랑하며 주님의 모든 창조물과 함께 평화롭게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헌신하게 하옵소서. 12월을 맞았습니다. 지나온 한 해를 감사드리며 또한 앞으로 살아갈 삶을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맞이합니다. 12월 한 달 동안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또한 선하고 의롭고 바른 믿음의 삶 살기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읽을 때 성령님 오셔서 밝혀주옵소서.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귀를 열어 듣게 하옵소서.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옵소서. 깨달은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전도서 3장 18절에서 마지막 26절입니다. 전도서 3장 18절에서 26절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랴. 일평생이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헛된 인생에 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러 가지 중에서 무엇이 헛된가를 말하나요? 그렇습니다. 수고가 헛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18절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자에게 이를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자, 이 세상에서 가장 기본적인 그 어떤 원리라고 할까요? 아니면 그러한 삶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죠. 뿌린 대로 거두는 것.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뿌린 것 그대로 내가 거둔다는 것. 이것은 가장 기본적인 진리와도 같은 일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전도자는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 뒤를 이에게 남겨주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쌓은 모든 것, 수고한 모든 것을 자기가 다 누리기도 전에, 채 누리기도 전에 그것을 다음 사람에게, 다음 세대에게, 후계자에게 넘겨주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니 그가 그렇게 애써 수고한 것이 밉게 느껴졌습니다. 전도자가 아주 난처함을 느끼게 된 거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인과응보에 따라서 내가 한 만큼 내가 누리는 것이 마땅한데 내가 전혀 누리지 못하고 다 넘겨주어야만 하는구나.
더군다나 내 뒤를 이을 자가 어떤 자인지 몰라요. 19절에 보니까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어떤 자가 될지 모르는데 내가 해 아래 수고한 모든 것을 다 그에게 넘겨주고 그가 다 이것을 관리할 것 보니까 참으로 수고한 것이 헛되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20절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그래서 자신이 수고한 것을 생각해 보니 아이고 너무나도 실망스러운 겁니다. 싫은 겁니다. 이렇게 내가 수고했는데 이것을 그냥 다 넘겨준다. 마땅한 인과 결과, 내가 한 대로 내가 누리고 얻는 것을 누리지 못함에 대해서 그는 크게 실망하고 있습니다. 어떤 행위가 그 행위를 한 사람에게 결과로 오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 원리가 작동하지 않은 겁니다. 바로 허무함의 이유입니다. 21절부터는 이제 지금까지 18절에서 20절은 자기의 경험을 이야기했죠. 그런데 21절부터는 객관적인 진술 형태로 일반적인 이 세상의 모습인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21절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이 앞에서 자기가 경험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열심히 지혜, 지식, 재주를 다해서 수고했지만 그렇게 수고한 것 결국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 몫을 다 넘겨줄 것이다. 이것도 헛된 것이며 이번에는 큰 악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인생에 정당한 원리가 적용이 되지 않으니 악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인생이 허무한 것이죠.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모든 소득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수고하고 마음에 애쓰는 것 아무 소득이 없구나. 23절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일평생 근심하고 수고하고 애쓴 것 결국 다 본인이 누리지 못하고 또 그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니 그런 것으로 인해 안식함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온 삶 모든 것이 헛되구나. 모든 날이 괴로움이구나 라고 말하죠. 자, 24절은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자, 그는 자기의 삶에서 허무하고 헛되다고 하지만 그러면서도 본인이 느끼는 기쁨이 보이는 겁니다. 무엇이에요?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이에요. 먹고 마시며 자기가 보람을 느끼는 일을 하는 것. 그것보다 내 마음을, 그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이거 내가 수고해서 얻은 게 아니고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다. 짧고 유한한 인생, 그래서 내가 한 것 다 누리지 못하고 다 넘겨주어야 하고 그래서 내가 수고한 것이 헛되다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이 짧고 유한한 인생에서 누리는 만족감도 있다. 기쁨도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데 먹고 마시며 보람을 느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솔로몬이라면 정말 그는 먹고 마시는 거 그렇게 호화롭게 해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마지막 26절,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지만 죄인에게는 노고를 더하고 그리하여 죄인이 모아 쌓은 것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넘겨주게 하신다. 결국 이러한 죄인의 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가만 보니 악인의 수고도 역시 헛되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기쁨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만 결국 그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에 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면 주시는 거고 안 주시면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자는 그것이 너무나도 인생의 허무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인간의 수고는 헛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수고한 것을 내가 다 누리지 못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이죠. 내가 수고한 건 내가 다 거두지 못한다. 결국 남이 누리게 되는 거예요. 남이 누리게 되는 거예요. 참 이러한 일을 볼 때 우리는 굉장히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게 되죠. 자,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좀 생각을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열심히 땀 흘려 일해서 얻은 것, 그것을 꼭 내가 누려야만 하나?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 더 나아가 다음 세대에게 계승하는 것, 그것이 또한 얼마나 의미 있고 소중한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거죠. 사실 솔로몬 자기가 한 것이 있나요?
아버지 다윗이 성전 할 거 다 준비해 놓고 정말 그것 가지고 솔로몬이 성전 짓고 다 한 것 아니에요? 그렇다면 내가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한 것이 다음 세대에게 또한 누군가에게 그렇게 열매로 주어질 때 그것의 의미를 둘 수 있다면 내 인생의 허무함은 그렇게 느끼지 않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 전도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현실주의적입니다. 미래적 관점이 아니고 현재의 삶에서의 그러한 그 의미와 또 뜻을 구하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때때로 땀 흘려 일해도 그것에 마땅한 대가를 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사회적인 구조적 악 속에서 내가 열심히 땀 흘려 일한 노동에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한다면 이것은 고쳐나가야 합니다. 우리 사회가 바르게 고쳐나가야 하죠. 일한 사람이 마땅히 그 일한 대가를 받도록 하는 것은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수고가 그냥 슬픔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전도자는 뭐라 그랬어요? 기뻐하는 것을 말했어요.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욱 기쁘게 하는 것은 없다. 그렇죠. 무엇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물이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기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마시고 또 의미 있는 일을 하는 이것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모든 것이 기쁨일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내가 하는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아야 합니다. 잘 마셔야 돼요. 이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게 얼마나 우리 인생의 보람이고 기쁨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거 잘해야 돼요. 인생이 너무 비관적이 되지 말고 내가 오늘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그것 자체가 기쁨이고 감사가 된다면 우리 삶이 훨씬 더 밝아지지 않을까요? 그러니 우리는 모든 것 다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한 것 다음 세대에게 복이 될 수 있다면 또 그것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삶. 우리의 삶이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주님의 베푸신 큰 그 사랑과 선물을 누리는 행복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주님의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또 힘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때때로 수고한 것의 열매를 누리지 못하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저희들은 내가 하나님 은혜 안에 이렇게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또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큰 감사이며 또 기쁨의 이유가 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좀 더 긍정적이며 밝고 아름다운 마음 되어서 하루하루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 먹고 마시며 일하는 것이 큰 기쁨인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이 나만으로 이기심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과 또 다음 세대를 향해 희망과 꿈을 가지고 베풀고 준비하고 열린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12월 한 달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거룩하고 복된 한 달, 승리하는 한 달 되기 원합니다. 또한 이렇게 초하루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듣고 예배하고 찬송하며 정성으로 예물을 드린 손길 위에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삶이 주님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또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